아니, 여기 집에 와서 한 번도 뜯어보지 않았어.
진짜? 너가 뜯어줘. 나 이거 들고 있어서. 한 번도 안 뜯어본 게 진짜 대박.
흔들림이 없었어. 이겁니다.
너무 새 건데?
네, 한 번도 들고 나간 적이 없어요.
<laughs> 야, 그러면 모르는 거 아니야?
그래서 초면이에요, 저도 거의. <laughs>
아, 너무 웃겨.
이게 끈이 있었거든요?
응.
잠시만. 끈이 있네. 끈이.
완전 새 거야. 진짜 이거 벌리기도 미안할 정도의 새 거야.
아, 여기다가 하는 거다.
예쁘다, 근데. 이거 되게 미니 사이즈 갖고 싶었는데. 미니 락미 봤어? 그때 매장에서?
몰라. 아니, 나는 원래 이걸 살 생각이 없었고, 되게 사람들 많이 사는 거 있던데, 예물로.
클, 클루니.
클로니가 막 여기저기 맥이 좋다 그래서 그걸 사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없었고, 또 기다리기는 또 귀찮고 내가 가방을 위해 그렇고.
응. 응.
근데
어, 뭐야? <laughs> 뭐야?
아, 루이비통. <laughs> 아, CS.
무서웠다, 야, 방금.
근데 이게 또 찾아보니까 무슨 양가죽인가 뭐 어떤 램스킨 이런 거라서 좀 비 맞으면 안 되고 좀 그런 뭔가 실용적인 그런 느낌은 아니던데.
어. 어. 아, 진짜?
가죽 자체가 좀 아껴줘야 되는 가죽.
아. 나는 그 약간 에삐 가죽인가?
에삐 가죽이 아니야.
아, 나 그건 줄 알고 약간 관리하기 편할 줄 알았어.
에삐 가죽은 좀 대충 막 써도 스크래치도 잘 안 나는데 얘는 스크래치도 되게 잘 나는 그런 가죽이래.
어. 어, 그니까. 어. 아, 얘 스크래치 잘 나는 가죽이구나. 예쁘다. 한번 매봐.
이 옷에?
응. <laughs> 응, 그 옷에.
이 옷에? <laughs> 너무 웃겨. 이 슬리퍼에?
어.
아, 근데 드는 게 더 이쁠 것 같아, 얘는. 매는 거보다.
좀 이렇게
응. 너무 웃기다, 이거.
결혼식 갈 기회가 생긴다면 <laughs> 들으려고 합니다.
<laughs> 결혼식 갈 기회 뭐야? 제발.
아직 주변에 아무도 결혼 예정인 사람이 없어서 거의 김민지 결혼식 갈까 생각 중이에요.
어떻게 아직도 한 번도 안 뜯었다니.
<laughs> 그러니까요. 한번 들긴 들어야 돼요.
나도 들어봐야지, 너 거.
어디 놀러 갈 때 한번.
응.
너한테도 사이즈 괜찮다.
넣어주세요. 어차피 빛을 발하지 못한 아이. 언제 멜지.
아직 모르겠어요. 이 아이의 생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.
<laughs> 첫 개시가 언제일지.
글쎄.
결혼식이라도 만들어야 될 기세인데. <laughs>
그냥 이렇게 대충 넣어도 되겠지?
되겠지. <laughs> 난 사실 넣어놓지도 않아.
그래?
난 쓰니까, 자주 쓰니까.
이것도 나 한 번도 안 했다?
응. 그거 뭐야?
이거는 그거 받은 거. 이게 되게 좋아요.
이게 뭔데? 오, 이거 뭐야?
이게 예뻐요.
대박. 헉! 뭐야, 뭐야, 뭐야?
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?
구경해야지.
이게 예쁜데 이것도 아직 한 번도 껴본 적이 다이아 반지인데요.
이거 뭔데, 뭔데? 설명해줘.
끼고 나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오, 야, 알 엄청 큰데?
예쁘죠?
<laughs> 이건 뭐야?
예쁘더라고요.
아, 그냥 가드링?
이거 그냥 가드링? 이거 왜 여기 이러냐?
이거 왜, 어디?
이거는 이씨.
이것도 그거예요? 예물?
네. 이거 왜 이렇게
아, 다이아 목걸이도 있네.
다 이렇게
이거는 차도 되는 거 아니야? 다이아 목걸이 정도는?
그것도 이제 뭐 결혼식 있을 때 <laughs> 살 계획인데 아직 아무도 결혼을 안 해서 살 계획 없어요.
그놈의 결혼식. <laughs> 오, 진주까지 있어.
어이씨, 이거 어떻게. 근데 이거 몰라, 아무튼 이 정도예요.
응. 이거 너무 웃기다. 야, 여기 하니까 너무 웃겨.
좀 작은 거를 해야겠어. 이거는 너무
응, 작은 것도 있어?
이게 좀 더 작은 거.
아, 이거 뭐야? 둘 다 똑같은 거였어?
이건 좀 나이 들었을 때 하는 느낌이고요.
목걸이야? 아, 얘 나이 들 걸 대비해가지고 사놓은 거구나.
네, 네, 한 45살 정도 됐을 때 <laughs> 비싼, 네, 비싼, 아직 생일이 얘도 오지 않았어요.
아직 15년 남았구나. <laughs> 빛을 보려면.
<laughs> 얘 또, 얘, 이건 뭐지? 이게 그나마 조금 막 어디 원피스 같은 거 입을 때 그나마 해도 돼서 한 번도 열어본 적이 없어.
어. 아.
이러다가 여기다가 넣고,
너무 구석탱이 처박아 놓는 거 아니야?
어.
<laughs> 빛 볼 날이 없는 <laughs> 루이비통과 다이아.
그냥 어. 응.
아, 이거 진짜 사업장 같아.
며칠 전에